장민호, 전설적인 무대를 깨다 KBS 2024 송 페스티벌의 매혹적인 순간. 2024년 12월 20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KBS 2024 송 페스티벌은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들로 가득 채워진 글로벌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결같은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는 가수 장민호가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그의 대표곡 사랑의 티키타카와 바람길 음악을 열정적으로 부르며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흰색 정장을 차려입은 그는 무대 조명 아래 더욱 빛을 발하며 특유의 세련미를 발산했습니다. 특히 무대 중간에 선보인 간단한 댄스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흥을 한껏 돋우며 장민호만의 독특한 무대 스타일과 밝은 에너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소통의 장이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를 통해 관객과 교감하며 진정한 음악 축제의 의미를 재확인했습니다. 그의 곡들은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대의 감정을 자극했고, 이는 페스티벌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 장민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하여 독창적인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날 무대에서도 그는 이러한 음악적 특징을 극대화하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청중의 마음을 어루만졌고, 강렬한 퍼포먼스는 흥을 돋웠습니다. 특히 공연 중간중간 관객들과 눈을 맞추고 미소를 나누는 그의 모습은 팬과 아티스트라는 경계를 허물고 모두를 하나로 묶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장민호의 여운은 무대를 떠난 관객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 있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듣고 보는 공연이 아닌 관객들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 작품과도 같았습니다. 특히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그의 음악은 관객들에게 트로트라는 장르의 매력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이날 페스티벌에 참석한 관객들은 장민호의 무대는 하나의 축제를 넘어 진정한 감동의 순간이었다 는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공연 후 SNS에는 그의 무대 영상과 사진이 빠르게 퍼지며 뜨거운 반응을 이어갔습니다. 장민호는 KBS 2024 송 페스티벌 무대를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퍼포먼스 역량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세대와 장르를 초월하여 모두를 아우르는 국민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 장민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감동과 소통을 선사하는 특별한 경험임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 부탁드려요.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